여러분, 사람들은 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여러분도 다 행복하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나는 불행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고, 오늘 예배 가운데도 나는 불행하고 싶다, 이렇게 예배 가운데 오신 분들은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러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아니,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한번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 한번 고민하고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깨닫는 그런 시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글이 있어요. 행복에 대한 이런 글이 있습니다. 행복 그 시작, 행복 그 시작은 이라고 하는 글이 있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죠. 사람은 뭔가 부족할 때 그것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건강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건강의 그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가족을 잃고서야 그 간절함을 깨닫게 됩니다. 젊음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그 찬란함을 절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사람들이 내 것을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당연하게 여기는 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당연한 것들에 대한 안부를 다시 물어야 됩니다. 내가 어디를 자유롭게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는 것에 대한 건강에, 방문을 열면 보이는 식구들에게, 매일 시작되는 빛나고 아름다운 날들에게, 행복, 그것의 시작은 바로 평범함과 일상 속에서의 감사입니다. 여러분, 행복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 평범한 것에, 일상적인 것에, 거기에 대한 감사가 많은 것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건강이 있다. 나에게 식구들이 있고, 매일매일 내가 일어나면 할 일이 있고, 갈 곳이 있고, 와, 이것이 나에게 너무 감사하다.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것으로부터 감사가 여러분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감사를 많이 하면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더 행복하다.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제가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좀 찾아봤잖아요. 성경에 도대체 감사라고 하는 이야기가 몇 번이나 나오나 한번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성경에요, 이 감사라는 말이 188번 나옵니다. 188번이나 나와요. 감사하라 라고 하는 이야기가 36번 이렇게 나옵니다. 몇 구절만 좀 제가 찾아봤거든요. 한번 보시죠. 골로새서 3장 17절의 말씀을 보니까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을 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시편 107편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성경을 보니까 여러분 왜 이렇게 감사란 말도 많이 나오고 감사하라고 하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실까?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여러분 바라실까요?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도대체 어떻게 살기를, 맨날 너무 힘들고 죽겠고 괴롭고 우울하고 힘들게만 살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실까? 정말 하나님께서 바라신 것은 여러분 무엇일까? 좀 감사하면서, 작은 것에 감사하면서, 평범한 것에 감사하면서, 일상적인 것에 대해서 좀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정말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그렇게 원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근데 의외로 사람들이 감사를 잘 안 해요. 성경을 쫙 보도 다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니까 여러분 그 17장에 보면 어떤 일이 있느냐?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나병 환자 10명이 나오거든요. 그 당시에 여러분 나병 환자는 어떤 병이냐? 거의 죽는 병. 걸리면 이 병은 100% 죽는다. 이렇게 여겨지는 병이에요. 그 병이 걸리면 이 살이 막 썩어 들어가는 그런 막 피고름이 나오는 그런 병이기도 하고, 얼굴 뭐 이런 몸의 형태가 다 이그러지면서 막 이렇게 비틀어지면서 죽어가는 그런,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보면 막 피하는 거죠. 가까이 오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그 병에 걸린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해서 같이 상대해주지도 않고 따로 살아야 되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는. 근데 그 10명의 나병 환자가 길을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예수님이 그 병을 안타깝게 여겨서 그들을 다 고쳐주셨거든요. 여러분 생각을 좀 해보세요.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그 큰 병에 걸려보신 분들은 알잖아요. 그 큰 병에서 내가 나았다라고 하는 그 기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감사하고 기쁜 그 마음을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 몸이 나았다. 아, 내가 이제 몸이 좀 건강하게 되었다. 더 이상 몸의 통증에서 내가 벗어났다. 죽어가던 몸이 내가 깨끗하게 되었다. 다시 내가 사회생활을 하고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 내 인생이 이제 좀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마음이 막 들어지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 예수님께 몇 명 왔다고요, 여러분? 10명 왔어요, 10명. 근데 자기의 병이 나은 줄을 알고 돌아왔던 사람은 몇 명이다? 한 명. 아니, 10명이 고침을 받으면 10명 다 막, 와, 내가 병을 고침받았구나 라고 해서 예수님께 막 뛰어와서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10명 다 그렇게 이야기할 것 같은데 돌아온 사람이 단 한 명. 나머지 아홉은 다 어떻게 했느냐? 내 병이 나은 것만 좋아하고 내 병이 나은 것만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냥 사라져버리는.
정작 감사에 대한 생각과 마음이 없는, 자기에만 생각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제가 여러분 또 말씀을 좀 찾아봤거든요. 작년 이맘때, 작년 똑같은 7월 첫째 주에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께 드렸어요. 어떤 말씀을 드렸느냐? Thank you와 think에 대한 영어 단어, 여러분 기억나세요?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죠. 영어 앞에 단어 다 나왔잖아요. 한번 좀 보세요, 여러분. 이 thank you라고 하는 것이 감사하다는 뜻입니다. think는 생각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보니까 단어가 거의 똑같습니다. 중간에 한 글자만 달라요. 중간에 영어 A하고 I자만 다른 thank you와 think. 여러분, 이 thank you와 think는 같은 어원의 영어 단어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지, 아, 내가 생각을 해야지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인 거거든요. 생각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찾아낼수록 찾아낼수록 감사할 것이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think와 thank you가 연관이 있다. 그 단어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좀 봤거든요. 이스라엘. 여러분, 이스라엘 출애굽했잖아요. 엄청난 일 아닙니까? 애굽에 살 때는 그냥 종이었어요. 노예였어요. 시키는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너는 그냥 시키는 것만 해라고 종이고 노예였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그 애굽 땅에 보내서 그들을 다 구출해 내신 거. 얼마나 여러분 노예로 살다가 이제 나와서 와, 이제 우리 자유다. 와, 우리 이제 해방됐다 라고 얼마나 좋아했겠어요. 기쁘고 감사했는데 그 기쁘고 감사한 마음이 오래 가지를 않습니다. 오래 가지를 않아요. 광야에 나오니까 사막길이잖아요. 뜨거운 태양볕이 내리쬐입니다. 먹을 거 뭐 여러분 번변하게 있나요? 아니, 정말 감사하고 기뻤는데 내가 주어진 상황에 마주치니까 사막과 광야에서 뜨거운 모래바람과 태양볕과 뜨거운 이 바닥을 걷다 보니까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힘들죠? 어려운 거 맞잖아요. 그런데 우리를 구원해 주신 감사는 다 사라져버리고 불평이, 아니 왜 우리를 애굽에서 끄집어냈느냐? 아니 왜 그냥 거기에 놔두지, 그냥 거기에 내버려뒀으면 이런 고통을 당하지 않을 거 아니겠느냐? 계속 원망과 불평을 계속 쏟아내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스라엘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뭔가는 계속해서 주시고 계셨다는 거예요. 계속 먹을 거 매일매일마다 내려주셨고요. 마실 물 주셨습니다. 옷이 헤어지지 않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고, 아니 적들이 쳐들어오잖아요. 아니 다른 나라가 공격을 해오잖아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이 한 번도 뭐 전투 어떤 군사 훈련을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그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막 승리하게 해주시는 와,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현장이 거기 바로 그 광야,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여기에 있구나를 알 수 있는 그 현장이 바로 그 광야, 그곳이었어요.
우리가 여러분 새벽 예배 때마다 말씀을 좀 들었거든요. 레위기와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알게 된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애굽에 있을 때는 자유가 없었는데 광야로 나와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근데 자유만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뭐 메추라기와 만나도 주실 뿐만 아니라 뭘 또 주셨느냐? 성막도 광야에서 주셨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율법도 어디서 주셨느냐? 광야에서 주셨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너희가 앞으로 들어갈 땅, 그 가나안도 너희에게 주겠다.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신 것이 바로 그 광야라는 겁니다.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래도 여러분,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 게 뭐예요? 아, 와, 우리가 지금 비록 광야의 생활을 걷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있구나에 대한 이 생각, 계속 먹이고 입히고 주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 생각을 잊지 않으면 그 광야에서도 감사의 마음과 감사의 고백을 할 수가 있는데 뭐만 보이는 겁니까? 힘든 것만 보이는 거예요. 어려운 것만 보이는 거예요. 내 생각만 하는 거예요. 내 원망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 오늘 제가 한번 여러분께 좀 여쭤볼게요. 하나님은 자꾸 우리에게 감사하라, 감사하라 이야기를 하셨는데, 여러분 오늘 아침 일어나서 교회 오시는 동안 단 한 번이라도 감사하다라고 하는 마음, 감사하라고 하는 이야기의 말, 여러분 단 한 번이라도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해보고 오셨어요? 아침에 정신이 없잖아요. 아, 이 주일 아침에 되면 왜 이렇게 바쁘고 힘든지 막 더 분주하고 더 막 부랴부랴 정신없이 막 오다 보니까 감사한 마음 전혀, 맥추 감사 주일이라고 하니까 감사해야 되나 보다라고 그냥 감사를 억지로 막 하려고 하지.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오는 시간 단 한 번이라도 여러분 감사, 일상에 대한 감사, 평범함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좀 드려본 적, 아니 감사할 일이 없는데 하나님 감사한 일이 없습니다 라고 감사한 일이 자꾸 없다라고만 생각을 하니까 <clears throat> 내가 행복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여러분 오늘 처음 말씀 시작할 때 이야기 들었잖아요. 그 행복의 시작, 그 행복의 시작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아침에 건강하게 눈을 떠서 일어날 수 있는 것에 대한 감사. 아니 내가 진짜 마음만 먹으면 어디든지 막 가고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한 감사. 아, 내가 교회가 있어가지고 주일 아침이 되든 내가 교회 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그런 감사. 집이 있고 식구들이 있고 또 같이 신앙생활할 사람들이 있고 갈 학교가 있고 직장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고 하나하나가 정말 따져보면 너무나 감사한 것들인데 너무나 감사한 것들을 당연히 여기면서 감사하지 않고 있는 내 모습. 감사가 사라지니까 자꾸 나는 행복하지 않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제가 여러분 또 오늘 말씀을 좀 찾아봤잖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감사를 하지 않는가? 그 해답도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그 로마서의 말씀을 좀 볼게요. 로마서 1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1장 21절의 말씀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을 알거든요. 분명히 하나님을 알아요. 그런데 감사하지를 않는 겁니다. 왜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고 내 중심적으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주고 계신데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아니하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아니하니까 감사가 없고, 감사가 없다 보니까 나는 감사할 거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행복하지 않는, 아니 우리의 중심은 하나님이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 감사가 자꾸 작아지고 없어지는 겁니다. 디모데후서도 그렇거든요. 디모데후서 1장 3장 1절 2절의 말씀, 이것도 같이 한번 좀 읽어볼게요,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1절과 2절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말세 점점점 세상이 끝으로 가고 있는데 나타나는 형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 사람들이 점점점 어떻게 한답니까? 자기를 사랑한다는 거. 자기를 사랑해. 돈을 사랑한답니다. 그리고 자랑하고 그것에 비방하고 심지어는 부모를 거역하는 일들이, 여러분 뉴스 좀 보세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부모를 거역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 거기다가 여러분 그러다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사람들이 감사한 마음도 잊어버려버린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돈을 벌어도 이런 거죠. 내가 잘해서 내가 돈을 이만큼 벌었는데 내가 잘한 거지. 아니 내가 잘했는데 누구한테 감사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이잖아요, 여러분. 맥추감사절은 도대체 무슨 날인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맥추감사주일을 왜 주셨고 이것은 도대체 어떤 날인가? 왜 이거를 굳이 지키라고 했는가? 제가 여러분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맥추절에 대한 말씀을 좀 이렇게 부분적으로 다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여러분 이렇습니다. 말씀을 좀 볼게요. 오늘 말씀 12절에 보니까 오늘 말씀 12절이에요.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이렇게.
너희는 원래 어떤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너희는 원래 애굽에서 종이었다는 거. 그것을 기억해라. 제발 네가 원래 어떠한 존재였는가를 좀 기억해라. 너는 원래 종이었고 시키는 것만 했던 그런 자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끄집어내 주신 것, 그리고 지금 어디에 와 있느냐? 가나안이라고 하는 그 땅에 와서 지금 너희에게 땅을 주시고 소산을 주셨는데 맥추, 밀과 보리가 나게 해서 너희들의 수확이 생겼는데 이거 다 누가 준 거니에 대한 그 대상에 대한 것들을 기억해라. 이것을 반드시 잊지 말고 너는 생각하라. 과거의 너를 좀 떠올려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나는 자전거 살 돈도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 버젓이 자가용을 타고 다녀요. 월 전세를 전전하며 다녔습니다. 근데 지금 제법 그래도 집 같은 집에서 내가 지금 살고 있거든요. 하나님 제발이요, 직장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발이요, 정말 대학만 들어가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막 기도한 때가 있었거든요. 그 간절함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아, 왜 이렇게 일이 직장만 나가면 왜 이렇게 힘이 드냐고 원망 불평이 너무 많아졌고, 아니 분명히 대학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과제 너무 많다는 거 너무 힘들어 스트레스 받겠다 그러고 언제 졸업하냐고. 아니 여러분, 과거의 내 모습, 과거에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제발 좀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그 간절함은 다 사라진 네 모습. 그러니 어떡하라는 거 기억하라. 예전에 너 모습, 너가 그렇게 간절히 주님을 찾았던 그 모습을 좀 기억하고 제발 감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죠. 두 번째 말씀도 좀 볼게요. 여러분 출애굽기 23장 16절 처음 부분입니다. 앞에 자막을 좀 여러분 좀 보세요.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또 출애굽기 23장 19절 조금 내려가서 보니까 처음 부분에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맥추절까지 이렇게 수확을 얻게 됐는데 첫 번째 나온 것, 처음 나온 것, 여러분 구약에 보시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첫 것은 내 것이다. 상징적으로 처음 것은 다 내 것이니까 다 나에 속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밀과 보리가 나왔는데 너희가 나온 그 결과물의 가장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라는 거예요. 말로만 감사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면서 감사한 마음을 그렇게 표현해라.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이 작물들이 자라나게 하셔서 너에게 수확물을 주셨는데 그 수확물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주신 것으로 감사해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또 말씀을 좀 볼게요, 여러분. 신명기 16장 10절에 오늘 말씀 중에 여러분 10절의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 지금 칠칠절은요, 다른 말로 말하면 맥추절이에요. 이 맥추절이라는 뭐라는 거예요? 헤아려 보랍니다. 헤아려 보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분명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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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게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준 게 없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광야에서 나에게 준 게 하나도 없다. 그런데 하나님은 계속 먹고 마시고 입히고 계속해서 뜨거운 태양을 가리게 해주시고 그렇게 차가웠던 밤을 지낼 수 있는 모든 것들, 성막과 율법과 또 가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사라져진 것이 아니냐. 제가 여러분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말씀 그대로 제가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어떻게 적용해 봤느냐? 우리 교회를 보면서 제가 상반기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저도 목사니까요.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대로 제가 적용을 한번 해본 거예요. 어떠한 일이 우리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는가. 먼저 여러분, 우리 교회는 올해가 어떤 한 해냐? 50주년이요. 50주년. 나이가 저보다도 많습니다. 교회 나이가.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 50년 동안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막 찾는 일에 계속해서 달려온 거죠. 50년 동안. 물론 우리 교회가 힘든 때가 있었어요. 마치 광야의 시간과 같은 시간을 보낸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뭐 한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감사하면서 계속 그 길을 걸어간 거예요. 걸어가다 보니까 나에게 성숙도 오고 성장도 온 겁니다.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마음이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잖아요. 50년 동안 우리를 여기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우리에게 생겨난 겁니다. 지난 2월 달에 우리가 특새를 했거든요. 지난 2월 달에 제목이 여러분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라였어요. 생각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 다 같이 우리 새벽기도 같이 해보자. 우리 식구들 다 같이 나와가지고. 근데 제일 먼저 저한테 했던 얘기가, 목사님, 나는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나와봤는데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첫 번째로 들렸던, 목사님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했는데 그 불가능한 일이 현실로 여러분 우리에게 드러난 거 여러분 아니겠어요? 며칠 전에도 제가 얘기했습니다. 우리 교회 분들하고, 와 목사님, 와 진짜 우리 애가 그 시간에 일어나서 교회에 나와서 새벽에 나와서 그 예배 드린다는 것을 제가 본 그게 뭐예요? 기적이라는 기적. 청년들하고도 이야기를 했거든요. 목사님 솔직히 말할게요. 목사님 솔직히 말할게요. 그 새벽기도 힘들었습니다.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 와서 그때 새벽기도 생각해 보니까 내가 도대체 그 시간에 어떻게 일어나서 예배에 나왔는가, 내가 생각해도 내가 참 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잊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때 그 주셨던 장학금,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너무 좋고요. 생각지도 않은 금액을 와, 너무 감사했다. 그런 얘기를 청년들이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제법 좀 코로나가 정리된 것 같죠. 마스크도 많이 벗었습니다. 아니, 이렇게 마스크 벗고 숨 쉬니까 너무 좋잖아요. 근데 이것이 당연한 게 당연했는데 당연하지 않았던 여러분, 마스크를 쓰고 있다가 벗으니까 너무 이것이 뭐 하는 거예요? 이 일상과 평범함에 대한 감사가 우리가 다시 느끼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복음 베이직 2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목사로 너무 감사해요. 아니, 여전히 말씀을 배우고 훈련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아직 계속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제가 보니까는 복음 베이직 1기 반들이 2기가 하니까 도전을 받아가지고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우리도 훈련받는 거 계속 계속 이어나가겠다. 이분들끼리 서로 모여가지고 말씀 나누고 기도하고 그런 모습들이 막 소그룹으로 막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 또 우리 교회기원의 헌신 예배, 온마음 예배 드렸습니다. 또 어울림 체육대회도 계속해서 교회가 뭔가 움직이려고 하고 앞으로 나가려고 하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서 감사하고, 얼마나 여러분 상반기를 돌아보니까 우리가 했던 일들이 많고 그 속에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 계신지, 아니 감사한 마음이 든 거죠. 여러분 저만, 아니 목사님이니까 목사님만 여러분 감사한 마음을 갖는 건가요, 여러분? 그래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교회를 통해서 알게 된 것, 듣게 된 것, 배우게 된 것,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또 제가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맥추 감사주일이 언제 있냐면 7월 첫째 주에 있거든요. 이유를 알겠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왜 이 7월 첫째 주에 지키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 헤아려 보라는 겁니다. 헤아려 보라. 하나님이 주신 것 좀 헤아려 보라. 제발 감사 좀 해라. 감사하다 보니까 행복한 마음이 들고, 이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 남아있는 하반기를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을 믿으면서 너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저에게 그렇게 주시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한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아니 정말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니면 나는 안 행복한 것 같아. 그렇다면 여러분, 나는 얼마나 많은 감사를 하고 있는가? 그냥 평범함의 일상적인 감사가 내가 얼마나 많이 하고 있는가? 감사는 여러분 훈련입니다. 훈련. 훈련. 자꾸 생각해서 찾아내야 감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자꾸 생각하면서 감사한 것들을 적고 생각하고 자꾸 말해야 우리 안에 행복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 마음을 받아서 마음을 전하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 교회 한샘교회 여러분들이 정말 한 분 한 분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행복하는데 감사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날 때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감사, 감사, 감사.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이 다 은혜요, 감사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오늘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예배가 마친 이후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이 감사를 이야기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주간 생각해 볼까요? 지난 6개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얼마나 많은 감사를 여러분 하셨습니까? 아니면 불평하고 짜증내고 원망이 많으셨어요? 작은 것에 대한 감사, 평범한 일상에 대한 감사, 너무 당연해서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다시 떠올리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것에 대한 감사. 하나님, 건강해서 감사하고, 아니 건강해서 교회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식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교회와 직장과 학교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시간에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나는 몰랐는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의 제목을 여러분 생각해야 돼요. 떠올려야 됩니다. 찾아야 됩니다. 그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